자, 오늘은 굿즈를 까보겠습니다. 그럼 저번에 뽑았었던 나루토 굿즈인데 카카시랑 파쿤이 나왔어. 책 읽고 있는 카카시. 귀여워. 이게 나루토 피규어인데 엄청 귀여운 나루토 피규어. 조금 해가지고 치열매다. 이게 처음 딱 봤을 땐 뭐야 이게 이랬는데 실제로 보니까 엄청 귀엽더라고요. 엄청 귀여웠어. 가격이 낮진 않은데 여러 개를 집어와 버렸다 그 말이야. 그리고 이거는 약간 엄청 많은 굿즈 더미들 속에서 진짜 한 30분은 골랐던 것 같은데 고르고 고르고 찾다가 귀여운 애들도 갖고 왔는데 그중에 이게 있더라고요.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갖고 왔는데 사쿠라밖에 없었어. 사쿠라만 한 두세 개 있던데 사스케나 나루토는 없었어. 역시 인기 많은 건 다 나갔다니까. 그리고 얘는 가차했고 요즘에는 현금 아니고 그냥 카드로 써도 가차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냥 카드로 결제를 하는 거야, 가차를. 현금으로 쓰는 게 아니고. 그래서 너무 편하게 돼 있었어. 그리고 이것도 얘랑 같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또 제가 한 돼지 좋아하지 않습니까? 부리부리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 돼지는 그냥 지나칠 수 없다고 생각했어. 얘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 메이플인 건가? 어디서 보긴 했는데 메이플 같은데 메이플 아닐 수도? 아무튼 귀여워서 가져와 버렸다 그 말이야. 그리고 이거는 이거 카드 사니까는 주던데 서비스로 귀여운 치이카와를 주셨어요. 귀엽지만 사실 난 그렇게 큰 귀여움을 받지 못했어. 부리부리만큼 귀여워야 돼. 그만한 귀여움이 없어. 아무튼 그래도 귀여우니까. 그리고 이거 진짜 비싸던데? 이거 5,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한 팩에. 아닌가? 3,000원 얼마였나? 아무튼 되게 비쌌어. WSB. 저번에 서비스로 카드를 받은 적이 있는데 이 카드더라고요. 되게 마음에 들었어. 그래서 딱 보자마자 바로 그냥 사버렸어. 얼마 없더라고 또. 그리고 최애 아이. 내가 요즘 너무 빠져있는 아이한테 빠져버렸달까? 그리고 얘네 쌍둥이도 너무 귀엽고. 근데 팔고 있는 굿즈가 많이 없더라고요. 이 카드랑 뭐 캠배지 정도? 근데 캠배지는 내가 딱히 쓰지를 않으니까 뭐 쓰는 용도가 아니긴 한데 캠배지도 예뻐서 갖고 있는 거지. 전 이런 카드류가 더 좋아서 카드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건 해리포터 뭐라 그러지? 일러스트, 아니 해리포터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는 그런 사진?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는 카드? 뭐라고 해야 될까? 사진? 아무튼 예뻐서 갖고 왔고, 그리고 이거는 코드기어스 굿즈가 진짜 얼마 없는데 그중에 내가 원하는 게 뭘까 정말 고민 많이 하다가 사실 이거 별로 사고 싶지 않았어요. 물론 내가 르르슈를 좋아하긴 하지만 반대로 스자쿠를 싫어하거든요. 근데 절반 이상이 스자쿠야. 사실 이거 걸리면 진짜 울어버릴 거야. 이건 정말 싫어.
내가 저번에 일본 가서도 이 코드기어스 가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챠를 돌렸는데 스자쿠가 나온 거야. 그래서 그 자리에서 친구가 엄청 빵 터지고 나는 기분이 나빴었다. 제발 차라리 같이 있는 거 나와라. 그럼 버리진 않을게. 널 영원히 이끌어갈게. 같이 있는 거라도 나와라. 진짜 단독으로 나오잖아? 그러면은 넌 단독으로 맞을 줄 알아. 알았냐? 아무튼 이렇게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사쿠라 까주고. 아, 얼마나 오래 있었으면 여기 안에 거의 묻혀있어. 산신이야, 산신. 테이프가 끈끈해. 옛날에 메이플 딱지치기 같다. 허허이. 허허이. 이쁜데? 아, 근데 좀 내가 목욕을 좀 시켜야겠네. 귀여워. 자, 기름칠 좀 벗겨주고. 여기 뭐 거는 것도 있다. 이렇게. 이거를 이쪽으로 놓고 얘네들부터 까볼게요. 귀여운 돼지. 귀여워, 귀여워. 아니, 퀄리티가 되게 좋아. 되게 촘촘하게 잘 짰어. 귀여워. 돼지. 헐, 미친. 스티커였어. 너무 귀엽잖아. 너무 마음에 들잖아. 쓸 수 없지, 쓸 수 없지. 그리고 이 멧돼지, 얘도 멧돼지네. 아, 내가 돼지를 좋아하는구나. 돼지, 나 몰랐네. 돼지 엄청 좋아하네. 얘는 동물의 숲 맞지? 동물의 숲에 무 팔러 다니는 애들. 애기. 무 팔러 다니는 멧돼지. 이거 어떻게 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코 흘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무 팔 때 귀여워. 뒤로 떼야 되나? 뒤에 떼는 거네. 아닌가?
이 상태로 또 귀여우니까. 귀여워 귀여워. 그냥 귀여워. 아, 이건 그리고 무슨 서비스로 주신 스티커. 그래서 골라왔는데 예쁜 애로 골라왔어요. 얘도 예뻐. 그리고 치이카와. 사실 치이카와를 잘 몰라가지고. 어? 귀여운데? 하치와렌가 얘가. 아, 똘망이? 이름을 몰라겠어. 악마, 악마다 악마. 귀여워. 얘 한번 까봐야겠다. 이거 이번에 까서 괜찮으면 나중에 카드 모아야겠다. 안에 뭐 없나? 없어. 응? 괜찮은데? 아파톡신 4869 먹었을 때. 아, 남들 일로 변하는 중. 아, 이런 일러고. 얘는 그 폭탄 처리반 이름이 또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그놈. 오, 진. 그리고 오케이. 괜찮은데? 다음부터 사야겠다. 너도 모아주마. 4장밖에 안 들어있네. 근데 이거 약간 빛나는 게 레어 카드인가봐요. 얘도 안 빛나는데 얘는 빛나네. 이게 잘 안 보이겠지만은서도 반짝반짝 빛이 나거든요. 여기 무지갯빛이 막 보이면서. 너는 넣어주마. 요호호. 좋구요. 그리고 나의 아이. 아이 안 자라게 조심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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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장이네? 두 장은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루비. 예쁘다. 기레이나 아쿠아 루비 이오 소노마부타. 예쁜데? 사길 잘했다. 다음에도 또 사야겠다.
까! 아리마. 아리마 예뻐. 아니 이거 퀄리티가 엄청 괜찮잖아? 어쩐지 비싸더라니만. 한 3,500원 했나? 오호이. 아주 좋은 수확이야. 아이. 그리고 해리포터. 해리포터는 못 참지. 어이. 오, 호호이. 어? 한 장이 아니야? 세 장이야? 세 장이다. 오, 세 장이 아니고 이거는 뭐야? 이딴 거 왜 나온 거야? 보호대잖아, 보호대. 두 장이다, 두 장. 너무 마음에 드는데? 괜찮은데? 내가 좋아하는 해리가 나왔어요. 해리포터. 괜찮은데? 잘 샀다, 오늘. 얘는 꺼져. 아, 헤르미오네. 헤르미오네. 아, 나는 스네이크 갖고 싶었는데. 스네이크 일러스트 진짜 진짜 미쳤더라고요. 스네이크. 괜찮아. 헤르미오네. 아, 제발. 스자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0장 중 6장이 스자크가 있지만 난 믿어. 루루슈가 나올 거라는 것을. 스자쿠만 있지 않다는 걸. 난 믿어. 믿어 의심치 않아. 다음에 또 널 살 거라는 기대를 갖게 만들어줄래? 그러면 스자크가 나와야 되는 거구나. 제발. 제발요. 파란색, 파란색 뭐야? 아, 이거 같아. 이거 같은데. 아, 스자크. 니가 나오고 말았구만. 안 되겠군. 이런, 역시 굿즈깡은 내가 원하는 게 나오지 않음으로써 돈을 많이 쓰는 거였어. 그래, 그러니까 굿즈지. 그래, 네 역할이었을 뿐 네가 무슨 죄겠니? 그럼 거지 같은 역할을 받은 건 너의 죄가 아니지. 에헤. 일단 스자쿠 나온 거는 내 운이라 치자. 그냥 벌었다 생각해. 내 운 다 벌었다 생각해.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거. 최애 아이 무슨 카드라 그럴까? 반짝거리는 카드? 아무튼 이게 너무 예뻐. 이거 정말 강력히 추천합니다.
나 이거 아이 얻을 때까지 계속 산다. 널 파고 말 거야. 널 얻고 말 거라고. 알았니? 아쿠아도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해리포터. 이거 누가 그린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금손이야. 나도 이렇게 그려보고 싶다. 정말 개성 있게 잘 그렸죠. 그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스자쿠는 꺼지고. 그리고 코난 카드도 다음에 또 살 의향이 있습니다. 하필 얘네가 다 비싼 애들이야. 그치만 가치가 있다. 그리고 얘는 그냥 귀엽다. 얘도 그냥 귀엽다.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사야 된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스티커다. 그리고 얘네는 귀엽긴 한데 딱히 내 취향은 아니다. 그리고 사쿠라. 사실 사쿠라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예쁘니까. 이거 마음에 들잖아. 괜찮잖아. 소장 가치가 있잖아. 물론 나루토랑 사스케는 없지만 다른 애들도 그렇고. 이렇게 산 애들은 이 정도고 이렇게 두도록 할까? 이 정도 샀고, 그리고 얘는 다 카드 가챠로 뽑았습니다. 요즘 잘 돼 있어. 하나씩 까보도록 할까요? 이것은 말 그대로 진짜 완전 랜덤 가챠 하는 그런 곳에, 그런 가챠 기계? 그걸로 뽑았는데 나온 애고, 어떤 애니메이션이 나올지도 몰라. 어떤 캐릭터인지도 모르고 그냥 랜덤으로 뽑았어요. 근데 얘가 나왔어. 근데 얘가 누굴까? 난 모르겠다. 구글 이미지 검색해봐야 되나? 나쁘지 않아? 귀여워? 검색해봐야겠어. 여기 나올라나? 마스코토. 누구세요? 모르겠다. 구글 이미지 검색해봐야겠다. 모르겠어. 원래 뒤에 이렇게 태엽이 있는 애인 건가? 헐, 귀여워. <laughs> 괜찮은데? 랜덤 가챠? 얘가 3,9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괜찮은데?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누야샤. 헤헤. 처음 이누야샤 나오게 해달라고 빌었는데 사실 인간 이누야샤를 가지고 싶었거든요. 반인반요 이누야샤보다. 어떤 거냐면 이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응? 이미지가 없어. 처음이야. 이런 가챠. 원래 다 이미지 있는데. 아무튼 지금 이 이미지에서 검은색 머리로만 바뀐, 색이 검은색으로만 바뀐 이누야샤, 인간 이누야샤가 있는데 그 이미지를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냥 이누야샤 나왔어. 그래서 난 그냥 만족하기로 했어. 라고 생각했는데 만족하지 못하고 한 번 더 뽑았지. 근데 10호가 나왔어요. 이? 10호 귀여워. 귀여워. 그래서 이것도 아주 대성공. 만족 만족. 너무 귀엽잖아. 이누야샤도 귀엽고 10호도 귀엽고. 귀여워. 귀, 손. 이누야샤, 앉아. 아, 미친, 여기 밑에 발바닥 있어. 뭐야 이거. 귀여워. 세포. 근데 얘 머리 색깔이 원래 좀 더 밝았던 것 같은데 내가 기억을 못하는 건가? 귀여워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그 디즈니 중에 루시퍼? 뭐냐면 제가 이 고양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디즈니 프렌즈 4에서 이 고양이 말고 이 고양이 말고 미키 미니 말고 이 고양이 루시퍼. 얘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처음 얘가 디즈니인지 몰랐는데 얘 귀여워. 내 동기랑 너무 닮았기도 해가지고 야, 너 이거 너 닮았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디즈니 캐릭터였어. 아, 너무 귀여워 얘 고양이. 그래서 얘를 뽑고 싶어가지고 한 3번을 뽑았는데 3번이 다 미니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핑크만 계속 나오길래 3번 다 핑크이고 다 미니였으니까 네 번째도 아씨 또 미니야? 이랬는데 딱 깠는데 얘인 거야. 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얘인 거야. 너무 귀여운 거야. 이 주근깨가 얼마나 귀여운지. 이 눈매. 하찮은 눈매. 째려보지만 그냥 귀여운 눈매. 이것 때문에 미니를 3개를 얻었어요 내가. 아이고야. 던진 건 아니에요. 아니, 미니 비율을 이렇게 높일 일이야? 미니만 3개요. 미니 미니 미니. 어휴. 엄마가 봤어 봐. 등짝 스매시지. 몰라서 다행이다. 귀여워. 루시퍼.
얘는 원래 줄에다가 매다는 건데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어떻게 해야 될까 얘를. 누워있어라. 나는 미니를 좋아하지 않는 관계로 이거는 친구들 줘야겠다. 좋아할 애가 있을지 모르겠네. 적어도 미키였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러면 마지막으로 얘네를 까볼게요. 하, 기대된다, 기대돼. 뭐부터 까보지? 일단 아카츠키부터 까볼까? 저는 근데 나는 이 흑제츠 백제츠 얘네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 사소리를 보고 사고 싶다고 생각한 거거든요. 사소리? 아니면 나루토? 사소리 아니면 나루토. 근데 너무 비싸서 한 개밖에 못 샀어. 나루토! 거기 있니? 아, 히단이다. 히단. 히단 괜찮지? 나쁘지 않지? 그래. 다 모으는 거야, 그냥. 전체를 모아버리는 거야. 응, 귀여워, 이거. 칼 봐. 움직여. 너 뭐 아무것도 안 썼었니, 히단? 그냥 올백이었구나. 아, 귀여워. 다음은 가아라랑 미나토가 있는. 너무 귀여워. 나루토. 솔직히 나루토가 나올 확률이 다른 애들보다 2배인데 나루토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오, 지라이야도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이타치도 너무 귀엽고. 이건 사스케 같은데? 사스케 아니잖아. <laughs> 사스케 얻고 있는 이타치잖아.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무조건이다. 나 이거 전종 모읍니다. 나 이거 전종 모은다. 괜찮아. 전종을 모을 거니까! 가라. 가라. 귀여워, 여기도. 사랑했자. 오, 수학. 이미. 아, 너 1미지? 헐, 퀄리티 what? 귀여워. 그리고 또 같은 팩. 과연? 과연? 뜨뜨뜨뜨뜨뜨뜨뜨. 어, 지라이야 같은데? 지라이야! <laughs> 얘 봐. 이 할머니 여기 위에 붙어있는 거 너무 귀엽다. 헐. 이 할아버지 귀걸이도. 아니, 이거 괜찮네. 퀄리티가 또 사게 만들고 싶어버려. 근데 좀 때가 많이 묻었네. 괜찮아, 귀여우면 됐어.
헐. 주인공은 다음에 뽑지 뭐. 근데 주인공이 아니어도 애들이 너무 퀄리티가 좋아. 헤헤. 헤헤. 그리고 이거는 그거보다 비슷하긴 한데 이렇게 겹치는 것도 들어있는데 조금씩 다르달까? 다른 애들이? 미나토도 같고 가아라도 같은데 이제 나올 때 됐다, 주인공. 카카시? 나루토? 어? 아, 내가 주인공만 딱 안 뽑아왔네. 사이드 애들을 집었더니 나머지 애들이 나왔네. 괜찮아. 오히려 너네가 나온 게 다행이야. 왜냐? 다음번엔 주인공으로만 선별해서 뽑을 거거든. 와, 디테일 보소. 피어싱 디테일. 좋아, 좋아. 오호호호호호호. 근데 너네 너무 비싼 거 아니니? 괜찮아, 다 모아줄게. 걱정하지 마. 귀여워. 야, 귀여운 고양이. 귀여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고양이 대체 어떻게 세워야 돼? 박아야 될 수도 없고. 헤헤. 얘는 저번에 뽑은 애들, 이건 이번에 뽑은 애들. 귀엽다. 10,000원 넘게 주고 살만해? 아주 좋아. 그리고 얘네는 10,000원의 퀄리티가 아니에요. 10,000원도 안 되는 퀄리티 애들이에요. 진짜 개쩐다, 그죠? 거의 5, 6천원인데 진짜 잘 만들었어. 그리고 얘는 랜덤 가챠로 나오네. 얘는 고양이. 너무 귀엽죠? 디즈니 프렌즈의 루시퍼. 그리고 사쿠라. 헤헤헤.